1 0 9편 내가 사냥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여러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설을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해 하며, 고아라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우리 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혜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면서 여호와는 그의 조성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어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그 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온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 나이다. 저주가 그에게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 있느니다. 그러나 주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게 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노니 나를 건지로던 나는 가난하고 흠빛하여 나의 중심이 사감이니이다. 나는 성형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매턱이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을 주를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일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였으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 욕을 옷 입듯 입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거듭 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공기번자의공 오른쪽에 서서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을 이루다. 아멘